아우, 벌이. 음.
너무 예쁘다. 그지? 응? 하늘이 가까워.
맞아요.
음,
여기 보세요. 아유, 너무 좋죠? 그쵸? 한 바퀴 돌아봐요.
너무 좋다. <laughs>
와, 여기 보이죠? 여기가 지리산 정령치 올라가는 길이에요.
이거. 이게 특이해, 예쁘다.
어, 자연에 예쁜 꽃들이, 자연의 꽃들이 참 아름다운 게 많아요.
음.
어, 귀뚜라미 소리. 음.
분홍 계열이었던 것 같은데.
음.
왕복 일곱 시간?
어, 여기 능선 타는데 일곱 시간이에요.
그럼 뭐 험하진 않겠네. 능선만 타는 거라.
올라가, 그래도 능선만 타도 가파르진 않지.
어.
어, 하고 싶어도 아직 동행할 사람이 없어서.
이 정도면
아, 이, 이제 올라가는 길도 있고.
올라가는 길도 있긴 하겠지만,
그렇지. 이게 새벽, 아침 네 시 정도 출발해야 돼요.
음,
그래야 그늘졌을 때 덜 힘들고.
언제 기회가 되면 같이 할까요?
우리 신랑 이런 데 와서 그림 그리면 너무 좋은데 우리 신랑 그림 너무 잘 그려.
어머, 진짜요?
응.
음.
연필 스케치하는 거.
어, 그래요? 언제 제, 제 인물화 좀 하나 그려달라고 했어요.
손이랑. 인물하는 약해. 자연.
자연?
나무, 구름, 운무 뭐 이런 거.
음. 아, 그래? 음. 여기 정령치 올라와서 글, 저기 그리세요.
그러니까. 내가 그래서 이번에 올 때 스케치북이랑 다 들고 왔는데
햇빛 보면서 얼마. 어, 진짜?
집에서 그림 좀 쓰자.
선생님은 그림 그리시고 또 남편분은 그림을 그리시고 선생님은 도자기 만들고 아주 집안 꾸미기는 딱 좋은데요?
나 그래서 꿈이 그거였어.
뭐요?
조그맣게 갤러리 카페 해가지고 내 작품이랑 우리 신랑 작품이랑 전시해놓고 그냥 오는 사람 가는 사람 맞이하면서 차 팔면서 재밌게 놀면서 사는 거.
네. 음, 그러네. 괜, 어, 좋죠.
그게 내 꿈이었어.
어, 여러분 여기가 지리산 마애불산 가는 길입니다. 어, 이제 숲이 우거져 갖고 이게, 음, 이렇게 더 많이 우거져서 길이 뱀 나올까봐 <laughs> 무섭습니다. 아, 이 동굴 터널이 어디신지 아시나요? 이게 철쭉나무 고목이에요. 이게 철쭉. 어. 이 비치는 게 이게 다 철쭉이에요.
이게 철쭉이야?
예, 이 오래된 고목이지.
이렇게 큰?
오, 오월 한 이십 일 정도 와야 될 것 같아요. 올해는 내가 너무 늦게 와갖고 어, 거의 질 때 왔는데 이 연분홍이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.
여기에 꽃피면 진짜
예뻐요. 진짜 이거 구-, 내년에는 꼭 구경하세요. 이게 얼마나 국력이요.
산수유 나무만큼 컸네.
아, 이게 어마어마 오래된 나무죠. 이거 보세요. 여러분, 이거 한번 보여드릴까요? 이렇게 철쭉나무가 이렇게 고목이에요. 이렇게 커서 완전 잎이 제가 촬영한 거 있어요.
음.
동영상으로 돌아갔네. 어, 여기는 지리산 정령치 습지예요. 어, 여기가, 여기 뒤에가 다 잣나무 숲이에요. 이게 보이죠? 잣나무. 음.
음.
우리 아파트 앞에 강변 산책로에서도 요새 풀 깎아 놓으니까 뱀이 막 숨을 데가 없어서 나온다던데.
음. 어, 그래요? 아, 뱀만 보면 아주 소름이 끼쳐서 보이는 게 다 뱀으로 보여요. <laughs> 옆에 있는 꼬챙이도. 아, 오늘 아침에 운동하다가 보면서 아주 기겁을 했다니까요.
장화 사야 되겠다, 장화. 꽃 너무 이쁘다.